아, 이 정도 경사면 올라갈 수 있을까요? 과연 최대한 산을 안 깎고, 예, 훼손시키지 않고 가려고 하는데, 아, 경사가 심각한데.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아, 올라왔어. 와, 올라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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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스. 오, yes. 올라왔어. 손. 반갑습니다. 유튜브 손기사입니다. 에, 오늘은 말이죠, 제가 산을 탈 겁니다. 아, 산은, 예? 그 유명한 말이 있죠. 산은 정복하는 게 아니라 잠시, 예? 머무는 거다. 예, 오늘 저는 산을 정복하지는 않을 겁니다. 잠시 머무를 건데,
우리 산쟁이들은 정복이란 말 안 씁니다. 그냥 운 좋게 산이 허락해줘서 정상에 머무는 거지 뭐.
산에는 왜 오르시나요?
산이 거기 있으니까.
야, 표절이다, 표절! 표절! 저 위에 산소가 있다는데 작업을 좀 하러 갈 건데, 이 산길, 산에 길 만들어서 가는 거 정말 어렵죠. 진짜 산길 만들어서 가면 제가 알기로는 정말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산길은 제가 만들어서 가야 되는 길이기 때문에 항상 산길은 위험합니다. 경사도 가파르고, 예, 이렇게 나뭇잎에 가려서 움푹 파져 있는 데도 있을 거고, 일단은 이 산을 많이 훼손시키지 말라는데, 아 근데 어떻게 길을 만드는데 산을 훼손을 안 시키고 가죠? 최대한 산을 훼손시키지 말라니까 제가 최대한 산을 훼손시키지 않고 길을 닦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지야! 씨, 가지야, 가지야, 씨. 아, 이 정도 경사면 올라갈 수 있을까요? 과연 최대한 산을 안 깎고, 예, 훼손시키지 않고 가려고 하는데, 아, 경사가 심각한데. 아, 올라가긴 올라간다.
조금만 더 깎겠습니다. 경사가 너무 가팔라 가지고 제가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되겠, 해야 돼서, 예, 저 위에 산소에 묘자리를 살짝 파주는 작업인데, 그 묘자리를 좀 판 다음에 거기 좋은 흙을 이제 마사를 깔아 놓고, 그죠? 이제 뭐 이제 자기 이제 묘자리를, 예, 뭐 이제 뭐 다듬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저 위에 산소가 있는데 끝까지 올라가야 됩니다. 제가 올라가서, 예, 항공포대에 이제 마사를 담고 오는데, 제가 그 마사를 또 운반을 해야 됩니다. 저 산소까지 계속 한 두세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싶은데 아마 그렇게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제가. 아, 이 정도 경사면 솔직히 계단데 올라가겠죠? 아, 못 올라가나? 찍어야 되나? 아씨, 찍고 올라가야 되나? 한번 그냥 올라갔다가 뭐 저 위에서 작업하고 내려올 것 같으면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건데, 제가 이 길을 왔다 갔다 몇 번을 해야 되니까 처음에 닦아 놓을 때 잘 닦아놔야, 그죠? 손 안 대고 왔다 갔다 하지. 제가 진짜 산 타시는 분들은 진짜 잘 타시는데, 아, 저는 아직 쫄보라 가지고 이 산 타는 게 정말 무섭습니다. 나는. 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나이스! 올라왔어! 와, 올라왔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 Yes! 오, yes! 올라왔어, 이씨. 내가 이 새끼야, 너 산 오늘 내가 정복한다, 이 새끼야.
우리 산쟁이들은 정복이란 말 안 씁니다.
뭐고, 이 돼지머리는. 뭐야, 이씨. 아이씨, 불쾌하게. 아, 이런 걸 왜 여기 버립니까, 도대체. 아, 이 참. 아이씨, 아, 야, 아, 야, 좀. 아, 제발 이런 거, 아, 야, 씨, 난, 아, 내 보는 느낌이잖아, 이거. 그래. 아, 저 삼지승이 저런 거 안 먹냐? 아.
아, 이거 뭐 최대한 훼손시키지 말라는데 이거 훼손 안 시키고 이걸 어떻게 하냐. 아, 그냥 뭐 헬리콥터를 부르시지 그냥. <laughs> 아, 맞다 아닙니까? 헬리콥터를 부르지 그냥. 씨, 이거 뭐 장비를 불러가지고 산을 또 훼손시키지 말라 하면 뭐 해야 되냐 이거. 왜 헬리콥터 이거 흙 매달아가지고 이제 쭉, 예? 와가지고 저 위에서, 예? 와이어 딱 내려가지고, 예? 그냥 딱 밑에서 사람으로 딱 받고, 예? 맞죠? 훼손 안 시키고 할 것 같으면 안 그러십니까? 요것도 좀 제끼자. 아이고, 장비에 기스 다 나겠다. 씨. 이것도 좀, 예, 이런 건 좀 제끼고, 아무리 훼손을 안 시킨다 해도 이런 게 또 장비에 기스도 나고, 예, 이런 게 잘못하면, 그죠? 호스도, 호스도 터집니다. 이런 거 잘못 건드리면 뭐. 최대한, 예, 길은 좁게 하되 장비한테 걸거치지 않게, 그죠? 아, 거의 다 왔다. 이제 앞에 산소죠. 산소가 보이죠? 어, 드디어 올라왔다, 산소. 예, 지금 제가 파고 있는 요 자리 있죠? 예, 여기를 이제 나중에 요, 요 자리로 쓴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를 파가지고 요 자리를 만들 겁니다. 자, 길은 이제 대충 다 닦아놨고, 그죠? 막 왔다 갔다 하기만 하면 뭐 최대한 훼손시키지 말라니까 제가 뭐 반듯하게 뭐 길은 닦지는 않겠습니다. 예, 왔다 갔다 하기만 하면 되니까. 예, 뭐, 뭐, 개다 이거는 뭐, 산 타는 거 일도 아니죠, 뭐. 이거야, 뭐, 씨, 뭐, 개다 이거 뭐, 밥이죠, 밥. 내 타이어 진짜, 와, 이 타이어 타시는 분은 진짜 레알, 예, 레알 존경합니다. 타이어. 와, 진짜 타이어는 진짜라, 와, 대단합니다, 대단해. 타이어 타는 거 진짜 보신 분들은 또 보셨겠지만 안 보신 분들은 안 보셨죠. 진짜 그분들 산 타는 거 보면 깜짝 놀랍니다. 타이어인데. 와, 내가 진짜 타이어로 그렇게 산 타는 거 보고 내가 진짜 놀랐습니다.
한번 내려서 확인하고, 아까 저까지 파라 그랬나? 이게 이렇게 길게 파나? 한번 확인하고 오겠습니다. 됐다. 요렇게 뭐 대충, 예, 저 턱자리 잡았죠. 그러면 이제 마사가 또 도착하면 제가 저 또 내려가갖고 마사를 또 들고 와야 됩니다. 아, 나 일 많네 이거. 아, 근데 저 항공포대 이런 거는, 아, 이 여기서 이렇게 들고 가면 쥐약인데, 저 나무가지나 이런데 조금이라도 긁혀보면 바로 막 그냥 터지기 때문에 알짤없습니다. 저 항공포대 같은 거는 조심해야 되는데. 아, 와, 꽤 무거운데. 야, 이걸 들고 올라가겠나? 요거는 요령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 그냥 올라갑니까 이거?
올라갑니까? 조금 앞으로 좀 뻗고. 어, 올라가자. 올라갈 수 있다. 올라갈 수 있다. 올라갈 수 있다. 그렇지. 올라가자. 올라갈 수 있다. 너는 할 수 있다. 아이, 나뭇가지가 이거 많아가지고, 씨, 나뭇가지가 그렇게 보면 이거 바로 조 터져 보면 이거 막 그냥 막 끝이다 이거.
Don't try this yourself. It's extremely dangerous.
예, 오늘은 요렇게 해서, 그죠? 저렇게 제가 팠는데 마사를 쫙 깔아 놓고 이제 뭐 장비는 뭐 오늘 일 뭐 심하게 이렇게 심하게 될 것 같습니다.